자, 보세요. 그 뒤 돌아왔거든요. 또 있는가? 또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, 저, 그 옆에, 옆에, 요, 이거 큰 거 있고, 조그만 거요. 하나, 여기, 여기, 이거. 와, 저 큰 나무 재보겠습니다. 무게만 내가 엄청나게 딱 같은데, 무게가. 무게 좀 엄청날 것 같아요. 따보겠습니다. 긴 장대를 이용해서 따보겠습니다. 아, 긴 장대를 이용해서 딱, 오, 와, 하나 떨어졌습니다. 자, 하나 떠지고요. 그 밑에 것도 하나. 저거요. 오, 큽니다. 이놈이 제일 커요, 이놈이 커요. 긴 장대를 이용해서 탁 밀면 떨어지거든요, 이게. 네. 네. 자, 나무를 좀 잘라갖고 밑에서 빼, 밑에서 탁 쳐볼게요. 그러면 떨어질 것 같아요. 이거. 자, 하나, 둘. 어이차! 우와! 우와, 보자. 얼마나 큰가. 우와, 보자. 우와! 우와! 사람 얼굴만 하는데요. 이야, 진짜 큽니다. 이거 너무 커요, 너무 커요. 이야, 이거, 오, 무게 상당해요. 이거 가져가서 하겠습니다. 우와, 큽니다. 아.